진짜 소바 평생 사주고 싶대. 진짜요? 저는 진짜 안 사줘도 되니까 평생 같이 먹어줬으면 좋겠어요. 그런 사람이 필요해요. 이렇게 봐봐요. 우리 멤버들 봐봐요. 맨날 저 토로로소바 먹는다고 얼마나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 그래놓고 김지원은 토로로소바에 빠졌죠. 하지만 이런 토로로소바를 지독하게 좋아하는 저를 질리지 않고 함께 먹어줄 우리 다이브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죠. 알겠죠? 제가 토로로소바를 먹는다고? 쟤 또 토로로소바 먹네 이렇게 하지 말고, 헉! 우리 유진이가 토로로소바가 많이 좋은가 보다, 같이 먹을래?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요. 알겠죠? 가끔 버블에 답장 보면 토로로소바가 아니라 막 또로로소바라고 나 자꾸 또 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지 마요. <laughs> 댓글에 토로로소바는 좋겠다 점점점 이렇게 돼 있어요. 왜요? 어, 다이브도 좋아하는데.